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2026년형 대한민국 해군의 최신 전략 잠수함, 바로 ROKS 이동녕 SS-086에 대해 깊이 있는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단순한 군사장비 소개가 아니라 마치 자동차를 리뷰하듯 외관, 내부, 성능, 그리고 가격적 가치까지 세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리뷰를 통해 여러분이 이 잠수함이 가진 특별함을 새로운 시각에서 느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죠. 2026년형 SS-086은 독일의 최신 조선 기술과 대한민국의 독자적 방위산업 역량이 결합되어 탄생했습니다. 외형은 공기역학적 디자인을 연상시키는 매끈한 선체 라인을 자랑하며 수중에서의 저항을 최소화하기 위해 최신형 코팅 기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마치 최고급 스포츠카의 유려한 곡선처럼 보이지만 동시에 강인함과 위압감을 주는 실루엣을 유지합니다. 특히 블랙 메탈릭 톤에 가까운 차분한 색감은 바다 속 환경에 자연스럽게 스며들며 스텔스 기능을 한층 강화합니다. 독일 특유의 정밀 엔지니어링 감각과 한국의 혁신적 아이디어가 조화를 이룬 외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내부를 들여다보겠습니다. 일반적인 잠수함 내부를 떠올리면 좁고 답답한 공간이 생각나지만 SS-086은 효율성과 편의성을 극대화한 설계로 완전히 다른 경험을 제공합니다. 조종석은 마치 최신 전기차의 콕핏을 연상시키는 디지털 패널로 가득 차 있으며 터치스크린 인터페이스와 직관적인 배치 덕분에 승조원들의 피로를 줄였습니다. 승조원 생활 구역도 향상된 소음 차단 설계와 LED 조명 시스템으로 보다 쾌적해졌습니다. 단순히 군사 장비라는 느낌이 아니라 장시간 작전에서도 최상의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인체공학적 배려가 곳곳에 녹아 있습니다. 이는 독일의 럭셔리 차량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세심한 디테일과도 닮아 있습니다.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SS-086은 차세대 리튬 배터리 시스템을 탑재하여 기존 잠수함보다 훨씬 더 긴 잠항 시간을 자랑합니다. 조용하면서도 강력한 추진력을 갖춘 이 잠수함은 수중 은밀성을 극대화하며 마치 하이브리드 스포츠카가 도로 위에서 조용히 달리듯 바닷속에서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또한 어뢰와 장거리 순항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는 유연한 무장체계는 다양한 작전 상황에서 대응력을 높여줍니다. 독일제 최신 소나와 한국형 전투 체계가 결합되어 탐지 능력과 회피 능력 모두 세계 최고 수준이라 평가받습니다. 실제로 이 성능은 단순한 수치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대한민국 해군의 전략적 억지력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핵심 역할을 합니다. 이제 가격과 가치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군사 장비이기에 정확한 단가가 공개되지는 않았지만 국제적으로 평가되는 기준으로 볼 때 SS-086은 막대한 비용이 투입된 프로젝트입니다.
그러나 가격 대비 가치 측면에서 본다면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미래 해양 안보를 위한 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 리뷰에서 흔히 말하는 가성비라는 개념을 여기에 대입한다면 SS-086은 단순히 값비싼 장비가 아니라 동맹국들과의 협력을 강화하고 대한민국의 자주 국방 능력을 상징하는 존재로서 충분히 그 가치를 인정받을 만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잠수함이 상징하는 의미를 짚고 싶습니다. 이동녕이라는 이름은 독립운동가의 정신을 기리기 위해 붙여졌습니다. 이는 단순히 군사 장비 이상의 가치를 부여하며 우리 역사와 정신이 담긴 상징적인 메시지를 전 세계에 전합니다. 마치 자동차 브랜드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문화와 정체성을 표현하듯 SS-086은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와 국민의 자부심을 상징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ROKS Yi Dongnyeong SS-086, 외관에서는 세련된 독일 스포츠카 같은 느낌을 주고 내부는 인체공학과 첨단 기술이 어우러진 럭셔리 차량을 연상시키며 성능은 세계 최고 수준의 스펙으로 무장한 슈퍼카에 비견될 만합니다. 하지만 그 본질은 바다를 지키는 강력한 수호자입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 이 잠수함은 단순한 군사 장비일까요? 아니면 미래 안보와 국가 자부심을 대표하는 아이콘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깊이 있는 리뷰를 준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